아, 내가 또 우리 수빨 위해서.
뭐야?
아, 어우 무거워. 아니, 아직도 안 일어나신 건가?
어머, 현희 씨!
아, 윤정 언니, 어, 이거 좀 와서 좀, 아, 야, 이러고 내가.
어? 아유, 주세요.
이거 무거워요.
아니, 내가.
무거워. 아니, 여보야.
우와, 뭐야?
아니, 아니, 이걸 어떻게 들어? 아니, 윤정 언니. 뭐야, 어젯밤이에요?
잠깐만, 저거 뭐야? 소주병 뭐야, 저거?
아니, 몇, 몇 병을 드신 거야?
오, 뭐야?
뭐예요?
같이?
아니, 저는, 저는 집에 있다가 좀 전에 왔고, 애기 아빠가, 여보!
아, 언니 여기서.
어, 여보, 현희 씨 왔어!
아니, 지금. 아니, 반장님.
어,
한 여,
술을. 어, 어제 술 엄청 먹었나 봐요.
어우, 술 냄새. 아이고! 좀 일어나셔야죠. 얼굴이 아직까지 빨가네. 아유, 신발을 또 여기다 갖다 놓으셨어. 제 방이잖아요.
저 현희 씨 방이잖아.
아니, 제 방인데. 아니, 제 방인데 왜. 어머나!
왜, 왜, 왜?
어, 왜 그래?
어머나!
어, 누구야?
아, 남, 남자 아니에요?
안정환이야?
어머, 어머, 어머! 아니, 허재 감독님! 아니!
어머!
아니, 여기 왜. 아니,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얼굴 너무 부으신 거 아니에요?
감독님 어제 오신 거예요?
어제 왔어요.
오.
어제 와서 저기 술 같이 드시고 지금 여기 주무시고 계신 거예요?
내가 이제 두 번 다시 내가 형님하고 술 마시나 봐.
아니!
열한 병을 마셨네.
아니, 여기. 야.
여기 누구, 누구 방이에요, 여기?
아니, 제 방이에요. 아니, 이쓴 씨랑 자려고 여기 지금.
그러니까, 이거 현희, 그러니까.
춥다, 좀 여기가.
어, 추, 추우셨나 보다.
아, 여기는 따뜻한데?
여기, 여기에만 보일러를 안 틀어줬어.
자기 방, 자기 방만 태웠어.
아니, 제가 형님 그 보일러 작동법을 몰라요.
<laughs> 자기 방만 안 해. 아, 그래도 어떻게 또 이렇게 여기서 주, 어, 공기 좋았어요, 여기 좀.
어.
나 이런 데 좋아해.
어, 허재 감독님도 이런 시골 생활 좋아하시는구나.
에, 난 집 나와서 자는 걸 좋아해요.
아니, 왜 이 나이 되면 다들 이렇게 집을 나오시는 거야?
어, 그러니까요.
아, 나도 집에서 자는 것보다 훨씬 깊은 잠을 자고.
아니, 이 나이 되면 왜 이렇게 다들 밖에, 바깥 생활을
그러니까.
우리 나이 되면 다 그렇잖아요.
좋아하시는
아, 형님 얼굴이 많이 맛이 갔어요.
거야? 어, 일어나자마자 외모 공격.
야, 네, 네 얼굴이냐 내 얼굴이냐 똑같지 뭐 동화는 뭐. 근데 이거 뭐야?
좀 만들어주세요, 평상.
어, 이거 가위가 있어야 되겠다.
어, 그거 잘 됐다.
평상을 만들라고?
요거 조립하면 금방 또 여기 느낌이 달라져요.
느낌 좋은데 지금도?
아, 거기 여기서
아니, 여기 뭐 평상을 뭐, 뭐 굳이 뭐 할 필요가 뭐가 있어.
눕게 해드릴게. 눕게 해드릴게요, 여기서.
아, 이거를, 이거를 다 펼쳐가지고 이렇게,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그러니까, 야, 어렵다. 있으니까 보내긴 했는데 이거 어렵네. 아.
아니, 난 딱 그림 한번 보면 알아요.
두 분이 좀 해보세요.
한 적이 없어요, 한 적이.
글자 보이세요?
나 안 보여. 이게 이 정도 공사는 집 짓는 거예요.
아니, 누구나 다 해서 사오는 건데 왜 그렇게 힘들어하세요?
아, 근데 나도 뭘 잘 못하지만 우리 효재님도
아.
나 진짜 못하는데.
일 못하고 음식 못하는 걸로 지금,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왁구로 놓고 이렇게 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 번.
아니,
작업반장님 윤정원이.
아니, 아니, 이렇게 해줘.
어, 예.
이게 일 번이니까 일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음.
왜?
왜요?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는 여기에 이게 들어있다, 이 구성품인 거고, 이제 이렇게 프레임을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이게,
네.
짜야 되는 거지.
이게 이렇게 짜는 거니까 이 모양대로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짜야 되는 거지. 아니,
아, 그래요?
설명서 모르시나 봐.
설명서 어떻게 보시는 방법을 알고 계세요? 저는 제 두,
정한이 좀 다시 불러줘. 허재님은 아무것도 못하잖아.
아, 이거 안 들어가.
아,
이거 봐, 여보.
야, 이거 평상 만드는 게 오늘 또 일인 같은데.
솔직히 네 명이 하면 금방 만들죠.
아니, 그 이 세 개가 뭐냐고, 이 세 개가 지금.
이거 세 개는 이거 이게 사 이게 프레임. 근데 이게 하나가 더 있어야 돼.
뭐, 뭐, 뭐?
이 프레임 이
이거 자, 천칠백짜리.
한국말 해, 한국말.
이게 세 개밖에 없네.
프레임?
천칠백 프레임.
이게 이게 사각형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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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상을 이게 한 이게 세 개가 아니라 네 개가 있어야 되거든.
어, 그렇지, 그렇지. 그거 왜 하나가 없냐?
또 불량품, 불량품 산 거 아니야, 또?
이렇게.
너, 아.
또 어려, 어려운 거 사왔어요?
이렇게 삼각형으로 평상을 안 되겠지.
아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아, 이런 거, 이런 거 있으면 나
이게 정사각형이 아니라 직사각형인 것 같은데요.
아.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가로는 조그맣고 세로는 길고. 이렇게.
아, 우리 윤정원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 야, 와!
어, 어.
와.
이거 이제 못을 박으면 되는 거지? 한번 바, 해보시겠어요?
이거 딱 맞춰서 해야 돼.
어.
이거 딱 맞춰가지고.
아, 못을, 못을 깨야지, 못을.
옷이 없어요.
술 덜 깨신 거 아니에요?
아, 뭐 여기 있잖아.
아니, 못이 없는데 그걸 돌리시면.
뭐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그거를 이렇게 돼가지고.
돌려보세요.
조금 답답해지려고 그러는데요. 어머, 예.
뭐야?
아.
저, 저, 저 각도로 하면 안 돼.
일자로 수직으로 맞아야 돼요.
넣어야죠, 넣어야죠. 넣어야죠, 그렇죠.
아이.
그러니까 이게, 아,
야, 비워봐. 비워봐.
그 못 하나 넣는 게
사람 불러, 사람.
멋있게 한번 넣어주세요.
아이.
응, 좋다.
이게 이럴 리, 우리가 온 마음을 다 이.
오!
오!
브라보!
어, 오케이.
아우.
하나 더, 하나 더.
야,
형, 형.
야, 하나를 하고 둘을 하지, 내가.
야. 아니, 성취감이 있죠?
어, 각도가, 어.
감독님의 계산이 이게 농구 골을 딱 넣는 것처럼.
오.
잘한다.
어, 오케이.
아우.
하나 더, 하나 더.
야.
할 수 있어. 아니, 허재님이 하는데 내, 내가 못할 것 같아?
아, 또.
내가 잡을 테니까 빨리 못 잡아, 못, 못해.
못 줘.
아니, 못이 왜 이렇게 삐뚤어요?
들어가?
여보, 못을 자꾸서.
그렇죠. 그렇게 처음에 좀 잡아야죠. 너무 무서워하시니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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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어, 감독님 손가락 뚫릴 뻔했어. 아이, 큰일 날 뻔하셨네, 우리 용수 오빠.
야, 씨. 야, 해도 해도 너무한다, 너 진짜.
아니, 큰일 날 뻔. 아이고, 장갑에다 하시면 어떡해.
아씨, 못 봤냐, 누워야 되니, 이거?
어, 이런, 이런, 아, 아, 멋지다.
멋있어, 멋있어.
여보 좀 배워. 어디 흙 묻을까 봐 막.
오빠 막 손 다치실까 봐 계속 피하시고 이러니까.
아우, 저 감독님 장갑 드려야 되겠다.
와, 허재 감독 이런 모습 처음이야.
오.
야, 와.
아, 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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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어, 그래도 허재 감독님 조금 더 잘하시네요.
어, 이게 참, 나 이거 막 성질나네.
이게 뭐라고. <laughs>
이게 뭐라고?
이쪽 용수 감독님 한번 해보세요. 거기 수평을 찾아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점점 머리 쓰신다, 이제 우리가.
누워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다리는 왜 꼬아?
아이, 뭐 이런 쉬운 걸 갖다가 그걸 어렵게 하고 그러세요.
좋아요, 감독님 좋아, 감독님 좋아, 감독님 좋아.
예.
좋아요, 감독님.
아, 뭐.
와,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어, 나 우리 남편 이런 모습, 이런 모습 처음이에요, 진짜. 예.
수재, 수재 오빠들 너무 최고다.
예.
수재 오빠들 최고야.
어, 멋져, 멋져.
이게 이렇게 해야 돼, 또.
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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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제 금방이다.
어, 언제 이제 감 잡으셨어?
자, 이, 이거, 그렇지. 이건 이렇게 누웠어야 돼.
오, 저, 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 들어간다,
되지?
오.
자.
들어간다.
음, 됐어, 됐어.
어, 됐네?
야, 된다, 된다.
뒤집다.
그래도 우리 처음에 하나도 못할 것처럼 그랬다가 이제 어느덧 틀이 완성이 됐어요.
아, 모양이 나왔어, 모양이 나왔다.
와.
오, 아이, 너무 신기하다.
야.
아, 이렇게 해서 그냥 받기만 하면 되나 보다, 이거는.
이렇게,
다 올려놔봐, 다 올려놔봐.
어.
어, 용수 형님 이런 거 잘하시네.
예.
오케이. 이거만 이제 바, 박으면 끝이야.
아유, 딱 나오네.
야, 우리 진짜
야, 이게 물어.
어디서 또 본 것 많아, 우리. 제, 제 오빠가 또.
또 따라한다, 이제. <laughs>
본 것 많아.
자, 그럼 이제 모양 틀어지면 안 되니까.
우와, 출발. 어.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거야, 우리 두 분이.
오.
저희가 아주 맛있.
어, 다리 후들거리시는데. <laughs>
운동보다 더 힘들죠?
형님, 손까지 흔들리네.
힘이 왜 이렇게 없어요? 허재 감독님 힘이 왜 이렇게 없어요?
다리 흔들.
아, 우리 수재 감독님 너무 힘드신
아니,
근데 이게 신기하다.
것 같아요.
여기에 조금 나오더니 점점 점점 많이 남아.
맞춰가지고.
좀 맞춰가지고 이게.
아니야, 야, 이게.
아, 우리 마음이 삐뚤한 걸 어떻게, 그, 아유.
아니, 원래 이렇게 평상은 이렇게 좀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이렇게 하는 거야.
방송한 지 몇 년 되셨어요?
삼 년 돼가.
아, 벌써요?
어, 그렇게나 됐어요?
응.
이제, 이제 곧 내려오셔야 되겠네.
응. 내려가고 싶지 않은데 내려오래.
아우.
어.
그럼 용수 감독님 지금 일 년 차인가요? 육 개월 차인가요?
삼 개월 차.
신입이시네, 아직. 허재 감독님한테 오늘 많이 배우실 수 있겠네.
어우. 어우.
아, 형 정말 방송 잘한다.
방송 잘한다.
아니, 방송을 잘하는 게 아니라 꼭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겨. 아니, 나한테 왜 이러는 거냐, 도대체.
아.
이야, 아니,
그럼 용수 감독님 이따 여기 한번 잘못 짚어보세요. 자연스러운 그림 나오니까. 그냥 모른 척 무서워하지 마시고요. 무서워하지 말고 던지세요. 감독님 무서워하지 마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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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를 짚으시면 돼요.
할 거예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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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얘기를, 이걸 내가 한다고.
됐어! 잘 살았어요. 감독님 좋았어요.
아, 이거는 내가 왔을 때만 앉아야 돼.
아니, 이걸 형님 집으로 보내드릴까요?
어?
아, 이거 괜찮다, 이거.
와이프가 이거 들, 와이, 이거 집으로 보내주면 와이프가 들고 나가서 자라고 그래.
여기다 놔야 돼. 자, 이제 마지막 못이에요. 자, 마지막 못입니다. 마지막 못입니다, 여러분.
와, 아이 금방 뚝딱하네.
자,
아!
자, 얼른 한번 앉아봅시다.
이거 너, 너, 이거.
아, 어, 어떻게 앉지? 우리 감독님이 튼튼한 거죠? 어때요? 와!
야.
아, 좋네.
좋네.
마주보고 못 앉아요? 원 안 돼요?
우리가
괜찮네.
원 안 돼요?
<laughs> 원 안 돼. 이렇게 안 돼.
아, 이거 안 돼요?
어.
손잡고?
원 안 되지.